케이에프엠 모닝와이드 함께하고 계신 지금 이 시각 여덟 시 삼십칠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레트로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레트로는 복고주의를 지향하는 하나의 유행을 말하는데요. 옛날의 이야기와 아이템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느끼고 즐기고 공감하는 것을 뜻합니다. 레트로 감성이 언젠가부터 참 쭉 인기가 있었던 듯합니다. 드라마 응답하라 시리즈도 그렇고요. 세시봉 공연 열풍, 그리고 요즘에는 또 예전에 유행했었던 음료수나 과자, 아이스크림이 다시 출시되기도 하죠. 하나하나 나열하기 어려운데 게다가 오는 이십팔 일에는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레트로 감성 멜로 영화도 개봉 예정입니다. 어, 인천시 부평구 또한 음악도시로서 에스컴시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엘피 제작까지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엘피 참 오랜만인데요. <laughs> 레트로 음악을 직접 즐길 수 있었던 현장, 그리고 에스컴시티 프로젝트에 대해서 인천의 발견 김진희 씨가 자세히 전합니다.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하고 있다고.
인천시 부평구는 에스컴시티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부평음악융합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에스컴의 음악 역사를 발굴하고 기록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미군 제이십사 지원사령부가 일제강점기 군수공장인 인천 육군 조병창 부지에 자리를 잡았으며 미군의 부평 주둔이 시작됐습니다. 이 지역에는 캠프마켓과 캠프 하이에스, 캠프 그란트, 캠프 타일러, 캠프 아담스, 캠프 해리슨, 캠프 테일러 등 일곱 개 구역이 형성됐고 일곱 개 구역을 통틀어 에스컴시티라고 말하게 됐죠. 올해 에스컴시티 프로젝트는 공연, 전시, 엘피 제작을 진행하고 있고요. 엘피 제작에 앞서 음악 감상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열렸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함께했습니다. 부평 삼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엘피 제작 기념음악회. 책상과 의자만 있던 이 딱딱한 공간이 엘피판과 턴테이블이 등장하고 복고풍의 음악이 흘러나오자 멋진 음악 감상실로 바뀌었습니다. 한 대중음악지의 송명아 편집장이 해설을 맡았고요. 에스컴시 프로젝트 매니저인 고경표 큐레이터가 진행을 했는데요. 이천십구 에스컴시티 프로젝트를 통해 발매되는 엘피 앨범의 선곡을 어떠한 방식으로 했는지, 어떠한 가수들의 곡이 수록됐는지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 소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지들은
이때 인기 있었던 가수 신중현, 최희준, 배호, 윤복희, 박인수 등등. 그때 그 시절을 살았던 이들이라면 알만한 옛 가수들의 이야기부터 부평 신촌과 어떠한 인연이 있었는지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배호 씨의 지금 팬클럽은 지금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할 정도로 정말 굉장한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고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활동을 했던 가수였어요. 근데 어, 배호 씨는 열일곱 살부터 미팔군의 와인클럽에서 드럼 연주를 시작을 했, 그러니까 드러머로 먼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배, 배호 씨는 노래부터. 그러다가 에스컴시티에 있는 클럽에서 이 년 동안 밴드 생활을 하면서 음악인의 삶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 배호 씨의 음악 역시도 소규모 콤보 스타일과 빅밴드 스타일이 공존하는 과도기 형태의 연주가 함께하는 그 배호 씨.
타임머신을 타고 작은 음악 감상실에 앉아있는 착각에 빠져들 정도였습니다.
Sunny, 비에 젖은 가슴에 Well, sunny,
그리고 이천십일 년 칠백삼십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의 제목이자 수록곡 윤복희의 써니. 이 노래를 듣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함박웃음을 짓습니다. 고개를 들썩이기도 하고요. 또 발장단을 맞추기도 했는데요.
I love you. Sunny,
끝난 후에 해설을 맡았던 송명아 편집장을 만났습니다.
아름다운 눈동자 오월에 꽃피.
편집장 송명하라고 합니다. 부평구에서 기획한 compilation 음반에 대해서 거기 선곡된 곡들 음악 감상회 예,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 그냥 음악 감상회 한다고 해서 사실은 여기 올 때까지 어떤 분이 오시는지를 몰랐어요. 이런 거 들으려고 많이 오시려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의외로 많이 오시고 아까 뭐 질문도 하시고 뭐 음악 열심히 들어보시고 주시고 하는데 기분 좋네요. 기회가 되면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런 음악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케이팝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노래들이 있을 수 있었을 테니까요.
함께한 시민들도 만났는데요.
아니, 이쪽의 음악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배칠수의 음악 캠프에서 나온 뭐 데빌스나 이런 그런 역사 같은 거를 여기 와서 들으니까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고.
글쎄요, 저희가 처음 접해보는 그런 음악인데 신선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궁금해서 호기심에 온 거라서 예전 노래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더 새로운 느낌이어서 찾아 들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에스컴시티 프로젝트는 하반기에도 계속됩니다.
긍정적인 역사도 있고 부정적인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풀어내느냐에 대한 고민들도 굉장히 많아요. 부평에 살면 이러한 다양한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구나. 나도 그럼 한번 참여해볼까? 내가 직접 한번 해볼까? 라는 그런 좀 자발성이나 주도적인 부분들이 행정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시민들한테서 좀 많이 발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인천의 발견, 지금까지 김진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천시 부평구의 에스컴시티 프로젝트. 젊은 세대들에게는 신선함을, 그리고 어른 세대들에게는 추억을 선사하는 옛 음악을 전하는 것을 넘어서서 음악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정리하고 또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곧 엘피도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어, 이 엘피 음반 그리고 전시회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천의 발견 김진희 씨 수고하셨습니다.